지금은 말씀 전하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섬길 때 모두에게 넘치는 은혜와 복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말씀 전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가운데 주님이 주시는 은혜와 복은 우리가 섬길 때 넘쳐납니다. 본문에 보면 너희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말씀했습니다. 이 말씀은 기독교뿐 아니라 세상에서도 황금과도 같은 법률이라 하여 황금률이라고 부릅니다. 황금률이란 별명은 삼 세기 로마 제국의 이십사 대 황제인 세베루스 알렉산더가 이 성경 구절을 금으로 써서 거실벽에 붙여놓은 데서 유래했다고 전해집니다. 여기엔 세상 황제도 중요하게 여길 정도로 큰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남을 섬기면 그 은혜와 복이 나에게도 반드시 돌아오고 결국 우리 모두 가운데 은혜의 복이 넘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섬기는 자를 귀하게 보시고 우리가 서로 섬길 때 우리 모두에게 큰 은혜와 복을 허락하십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나병 환자, 장애인, 못 배운 자 누가 와도 섬겼습니다. 우리나라를 처음 선교한 미국 선교사들도 당시 공포의 대상이자 같은 민족조차도 아무도 상대하지 않던 버려진 나환자들을 섬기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최초로 조선에 서구식 나병원을 설립하여 부산, 대구, 광주 등에서 치료를 시작했습니다. 부산에서는 미국 북장로교 선교사인 찰스 얼, 얼빈 선교사가 천구백십 년 영국 선교회의 지원을 받아 나환자 병원을 설립하였는데 천구백십이 년에는 그 뒤를 이은 제임스 맥켄지 선교사가 그곳 원장으로 취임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병원 이름을 상애원으로 이름 지은 뒤 은퇴할 때까지 약 이십칠 년간 나환자들을 돌보았습니다. 이 병원이 처음엔 나환자들 이십 명을 수용했지만 이들 맥켄지 부부의 헌신과 섬김으로 인해 나중엔 무려 십팔 년간 사천이백육십 명의 나환자들을 돌보고 치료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은 나환자들이 인간다운 삶을 살 수 있도록 생활 환경을 개선하고 다양한 치료법까지 개발하였는데 그들 부부의 이러한 헌신과 노력으로 인해 당시 나환자의 사망률이 이십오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로까지나 떨어지게 됩니다. 정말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또한 이들을 이어 맥킨지 부부의 두 딸인 헬렌 맥킨지와 캐서린 맥킨지 또한 한국에서 태어난 후 호주로 건너가 호주에서 의대를 졸업한 후 각각 의사와 간호사가 되었는데, 놀라운 것은 그들 역시 부모를 이어 한국 사람들을 치료하고 섬기기 위해 한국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두 딸의 한, 한국을 향한 사랑과 헌신 역시 얼마나 대단했는지 그들은 천구백삼십팔 년 일본에 의해 강제 추방당하게 되지만 한국전쟁이 한창이던 천구백오십이 년에 다시 부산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당시 좌천동에 일신 기독병원을 설립한 그들은 은퇴할 때까지 일평생을 한국의 나환자들을 위해 헌신했습니다. 그 밖에도 부산 상애원에 이어 여수 애양원과 대구 애락원 등 다른 미국 선교사들에 의해서도 많은 나병원들이 설립되었는데, 당시 정부도 아무 기관도 돌볼 수 없던 나환자들 수만 명이 이들의 섬김으로 인해 돌봐지고 회복되며 복음을 전해 듣게 됩니다. 여러분, 제가 믿는 것은 오늘날 미국이 이러한 복을 누리는 나라가 된 것은 이러한 자기 몸까지도 아끼지 않고 헌신한 선교사들과 그들을 위해 고국에서 지원한 국민들과 신앙인들의 섬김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믿습니다. 그로 인해 한국도 복을 얻고 미국도 복을 얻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섬기면 섬기는 자와 섬김을 받는 자 모두 복을 얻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누가 와도 대접해야 합니다. 또한 대접할 때는 좋은 것으로 대접해야 합니다. 성경은 여러분, 성경은 작은 소자에게 대접한 것이 곧 예수님에게 대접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누구에게나 대접하고 대접할 때는 최선을 다해 대접하라는 것입니다. 지난번 아이티 선교사님인 김용신 선교사님께서 오셨을 때도 우리 간증 전해주셨을 때도 감명받은 내용 중 하나는 선교사님의 말씀 중 가난하고 어려운 나라이지만 너무 입지도 못할 더러운 옷은 지원받아도 자기가 걸러서 아이들에게 입히지 않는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들도 하나님 보시기엔 하나의 똑같이 귀한 영혼이고 우리가 가난한 이들을 섬길 때도 귀한 것, 좋은 것으로 섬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너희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대접하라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그 누구가 나쁜 것으로 대접받고 싶겠습니까? 좋은 것으로 대우받고 싶은 것이 모든 사람의 마음일 것입니다. 그러니 너희도 좋은 것으로 대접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좋은 것으로 섬기면 하나님이 좋은 것으로 갚아주실 것입니다. 성경은 소자에게 냉수 한 그릇을 대접해도 하늘의 귀한 상급으로 갚아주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한국을 세계에 알린 가장 큰 역사적 사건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팔십팔 년 서울올림픽입니다. 팔십팔 서울올림픽 전에는 한국하면 떠오르는 것은 그저 전쟁과 가난한 나라에 대한 이미지였습니다. 그러나 이 올림픽을 계기로 한국에 대한 평가가 세계 가운데 엄청나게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전인 천구백육십육 년으로 거슬러가 한국이 태국, 태국 방콕 아시안게임에서 일본에 이어 종합순위 이 위라는 놀라운 성적을 거두게 됩니다. 그때 국민들이 우리도 할 수 있구나. 그때, 그때가 막 경제가 성장하기 시작할 때였고 자신감이 생겨 다음 아시안게임을 우리가 해보겠습니다. 호언장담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니 숙소도 없고 시설도 없고 그걸 지을 돈도 없고, 그때는 일 인당 국민소득이 연간 백오십 달러도 안 될 때였습니다. 그래서 그때 하겠다고 했다가 다시 대회 유치를 포기하겠다고 번복하여 국제적 큰 망신을 당하게 됩니다. 당시 한국이 포기했기 때문에 다, 다시 태국 방콕에서 아시안게임을 하게 되었는데, 우리가 번복했다는 이유 때문에 한국 선수단이 입장했을 때는 야유까지 받는 창피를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약 십 년간 차곡차곡 경제 성장을 이루어가던 한국이 천구백칠십 년대 말이 되었을 때 다시 한번 이번에는 올림픽에 도전해 봅시다. 소수의 사람들이 의견을 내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칠십구 년 시월 팔일 그 소수의 사람들과 정치인들이 내외신 기자들을 불러놓고 이번 이십사 회 올림픽 개최 우리가 도전하겠습니다. 서울 올림픽 유치 기자회견을 열게 됩니다. 그런데 그 바로 직후 그 해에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대통령이 암살되고 나라의 상황은 급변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올림픽 이야기는 여러분 쏙 들어가게 되었고 사람들의 생각 속에 완전히 잊혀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후 천구백팔십 년대 말 국제올림픽 아이오씨 위원회로부터 한국 정부에게 한 통의 편지가 날아오게 됩니다. 그것은 예전에 당신의 나라가 이번 올림픽 개최를 도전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곧 신청 마감이니 빨리 신청서를 내십시오. 라는 내용의 짧은 편지였습니다. 그리고 당시 이 편지 때문에 관계기관들이 모여 회의를 진행하였는데 대부분의 의견들이 우리가 그때 기자회견까지도 했지만 우리나라는 현재 시설도 없고 경기장도 없고 아무것도 갖춘 것이 없습니다. 그러니 없던 걸로 합시다. 라는 의견이 대부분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회의 결과가 청와대에 가서 뒤집히게 됩니다. 우리가 해보지도 않고서는 모른다.
당시가 군사정권 시절이었기 때문에 이러한 청와대 의견을 반대할 수가 없어 정, 정부 관계자들은 신청서를 일단 내기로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막상 뚜껑을 열었는데 최종 신청서를 낸 도시가 두 도시뿐이었고 그 도시가 바로 일본의 나고야와 서울의 한국의 서울이었고 개최국 경쟁이 한일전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가 일본에만은 지면 안 된다는 강한 의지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는 개최 의사를 밝혔었기 때문에 창피만 당하지 말자, 그렇게 그런 생각에 신청서를 낸 것인데 갑자기 이것이 한일전이 되어버리고 국민들의 여론이 그때 뜨거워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일본은 당시 이미 세계 경제 대국이었고 천구백육십사 년 도쿄올림픽과 천구백칠십이 년 삿포로 동계올림픽까지 열었던 경험이 많은 선진국이었습니다. 이제 개최국 경쟁이 일 년도 남지 않은 상황에서, 그런데 이때 정부에서 유치위원장을 정치인들의 책임 회피를 위해 아마도 현대기업의 회장이었던 고 정주영 회장으로 선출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고 정주영 회장은 얼마나 부지런하고 지혜가 있는 사람이었는지 위원장이 되자마자 우선은 영국 런던에 있는 아이오씨 위원 둘을 찾아가, 여러분, 일본은 경제가 빠르게 발전하는 나라이고 도쿄올림픽에 이어 이번 올림픽도 개최하면 그때는 영국도 뛰어넘을 텐데 일본을 견제해야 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설득하기 시작합니다. 반대로 아프리카와 남미 같은 개발도상 국가들에게는, 여러분, 우리 한국도 개발도상 국가입니다. 우리 같은 나라가 올림픽을 유치하는 성공을 보여줘야 나중 당신 나라들도 희망을 가질 수 있지 않겠습니까? 라며 호소했습니다. 거기다 일본은 고급 시계로 이 아이오씨 위원들에게 선물하며 홍보할 때 정주영 회장은 당시 아이오씨 위원들이 머물던 호텔 근처에 꽃을 모조리 구입하여 손수 아름다운 꽃다발을 만들어 호텔 방마다 직접 찾아가 주며 주면서 서울을 홍보하였는데, 아이들까지 가족들을 데리고 왔던 아이오씨 위원들은 비싼 시계보다 아름다운 꽃에 더 매료되었습니다. 거기다 한국은 당시 서독에 있던 교민들과 공관 직원들이 발로 뛰며 홍보를 하였고 독일의 지사를 둔 한국 회사 직원들까지도 홍보에 많은 도움을 주게 됩니다. 이렇게 기업, 민간, 정부 모두가 힘을 합쳐 나라들과 아이오씨 위원들에게 서울을 홍보하며 설득해 나간 한국은 드디어 천구백팔십일 년 구월 아이오씨 총회가 열렸던 독일 바덴바덴에서 기적적으로 오십이 대 이십칠이라는 투표 결과로 나고야를 제치고 올림픽 개최지를 따내게 되었습니다. 이는 개최 신청 이야기가 나왔을 때만 해도 전혀 상상치도 못한 결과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승리의 기쁨도 잠시 올림픽이 칠 년밖에, 칠 년밖에 남지 않은 상황에서 한국은 그때 준비해야 할 것이 너무나도 많이 있었습니다. 대형 경기장은 물론 수많은 선수들이 묵을 숙박시설과 이동할 수 있는 정비된 도로, 깨끗한 공공시설과 쇼핑몰, 관광지 설립 등 무수한 일들을 칠 년 안에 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이 일들을 차례대로 해나가기 시작합니다. 우선은 작은 김포공항을 확장했고 잠실의 거대한 올림픽 경기장들을 새롭게 지었습니다. 또한 바로 그 옆에 올림픽 공원을 만들고 선수들과 기자들이 묵는 큰 규모의 아파트 형태의 숙소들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김포공항에서 올림픽 경기장까지 한 번에 갈 수 있게 올림픽 대로도 뚫어버립니다. 그리고 차가 달리는 도로 주변, 당시 지저분한 한강변도 모두 고수부지로 공원화하고 그 옆에 산책로까지 만들었습니다. 그 외에도 지하철 이, 삼, 사 호선을 그때 만들어 개통합니다. 지금 서울이 정비된 도시로 세계적 관광지가 된 것은 바로 이 올림픽 때 큰 공사와 정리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도로와 환경뿐 아니라 그때 가장 중요한 사람들의 의식이 변화되기 시작하였는데 칠 년 동안 이 같은 일들을 해나가며 사람들 가운데 변화되기 시작한 가장 중요한 생각은 무엇이었느냐? 외국에서 귀한 손님들이 온다는 것입니다. 미국, 영국, 프랑스, 유럽, 남미, 인도, 중국, 아시아, 아프리카, 이제까지 오지 않던 세계 각지에서 귀한 손님들이 오니 그들을 잘 섬기기 위해 도로도 깨끗하게 하고 거리와 공중화장실도 청소하고 숙소와 아파트도 짓고 손님 맞이할 준비를 하자는 것입니다. 그때는 나라 전체가 들썩이며 손님 맞이에 온 힘을 기울였습니다. 제가 그때 뉴스를 보니 소형 택시도 손님 외국 사람들은 덩치가 크니 중형 택시로 다 바꾸자여 중형 택시로까지 바꾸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올림픽이 개최되었는데 아직 세계가 미국, 소련으로 반으로 나뉘어 냉전 시절이던 그 시절 천구백팔십 년 미국이 불참한 모스크바 올림픽과 천구백팔십사 년 반대로 소련이 불참한 엘에이 올림픽과는 다르게 대한민국 서울에서 미국과 소련 동방 서방 진영이 거의 모두가 참가한 역사적으로도 의미가 있는 올림픽이 개최되었습니다. 그 올림픽 개회식이 사마란치 아이오씨 위원장의 서울은 세계로, 세계는 서울로, 라는 말과 함께 개회곡 손에 손잡고가 울려 퍼진 가운데 시작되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기억에 남는 장면은 굴렁쇠 소년의 굴렁쇠를 굴리는 장면입니다. 화려한 무용수들과 수많은 태권도 선수들의 격파 시험들이 장렬하고, 그런데 그 뒤 갑자기 텅 비어진 운동장 한복판에 적막이 흐르고 굴렁쇠를 굴리는 소년 한 명이 등장하여 아무 말 없이 굴렁쇠를 운동장 한가운데로 굴리게 되었는데, 팔팔 서울올림픽 개폐식을 총괄 기획했던 독실한 기독교인이기도 한 고 이어령 교수는 세계인들이 떠올리는 한국의 이미지, 즉 전쟁 고아의 이미지를 이 퍼포먼스를 통해 깨고 싶었다는 것입니다. 한국이 전쟁의 폐허 속에서도 그것을 딛고 일어나 서울이 올림픽 개최지로 당당히 선정이 되고 고층 빌딩이 세워지고 눈부신 경제 성장을 이루었지만, 그 무엇보다도 한국의 어린아이들이 한국에서 그동안 잘 자라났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당시 이제는 발전된 서울의 모습이 올림픽을 통해 세계 곳곳에 퍼져나가면서 한국의 이미지가 이전과는 완전히 달라졌다는 평가가 지배적이게 되었습니다. 올림픽 여러분 자체에서도 수많은 스포츠 스타들이 탄생했고, 당시 우리나라 선수들도 레슬링, 복싱, 탁구, 핸드볼 등에서 큰 성과를 나타냈는데, 특별히 여자 핸드볼은 국내 구기 종목 역사상 최초의 올림픽 금메달을 따내 나라 전체가 감동의 물결이었습니다. 양궁도 시상식에 올라선 금운동 모든 선수가 한국 선수로 대한민국의 양궁 신화가 이때부터 시작되었습니다. 한국은 당시 지금까지도 깨지 못한 역대 전적 최고 종합 사 위로 올림픽을 마치게 되었고, 고작 십육 일의 짧은 기간 동안의 올림픽은 끝이 났지만 이 십육 일을 계기로 대회 이전과 대회 이후의 한국은 완전히 다른 나라가 되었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마지막 가슴에 태극마크를 하고 성화 봉송을 하던 마라톤 손기정 선수의 성화 봉송을 퍼포먼스로 준비한 이어령 교수는 그의 올림픽 인터뷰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가 초점을 맞췄던 것은 한국의 위대한 문화를 세계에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몇천 년을 숨겨두었던 비장의 장맛을 전 세계 손님들이 올 때 우리가 한번 대접하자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분단됐고 전쟁을 겪어서 불행했지만 오히려 그 불행 때문에 세계 사람들을 깜짝 놀라게 했고 오늘과 같은 행복을 가져올 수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한국은 비참하고 황폐했지만 그러나 그 비참하고 황폐함을 뛰어넘어 오히려 남을 섬기는 나라가 되었을 때 남에게도 복을 주고 우리도 복을 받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섬기면 너와 나, 우리 모두가 잘 되게 될 것입니다. 서로 섬기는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우리 가운데 흐르게 될 것입니다. 우리도 지난주 또한 금년 한 해 이를 위해 부족하지만 성탄 예배를 통해 여러 가지 풍성한 음식과 찬양 순서들로 손님들과 우리의 이웃들에게 은혜를 나누고자 섬기고자 노력했습니다. 저는 이 섬김이 이천이십삼 년 올해뿐 아니라 내년에도 이어지며 갈수록 더욱 풍성해지기를 소망합니다. 섬김이 넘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섬김이 닿는 땅이 옥토가 될 때까지 오늘 성경은 남을 대접하는 일이 결국은 내가 잘 되는 길이고 결국은 우리 모두가 잘 되고 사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앞으로도 저와 여러분의 섬김으로 그러므로 영혼을 살리고 넘치는 은혜와 복을 얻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마지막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다 같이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반주.